나 이거 일어나라 샀더니 무서워서 내려주라고 했는데.
자, 루지 타러 고고싱 해야지. 응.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가 안 해. 이리 와. 저거 봐. 저기 곤도라 보여? 저거? 곤도라? 어? 저거 저거 타고 올라가는 거야? 자, 출발! 출발합니다. 시작!
아싸, 내가 이겼다.
수민 노란색 껴야 돼, 노란색.
아우, 나 이것도 안 된다. 아까 꼈어야 되나 봐.
아, 머리 고무줄 때문에. 잠깐만.
아, 됐네.
이거 맞는 거야, 이렇게 되면? 거기, 거기 들어봐.
응, 됐어.
이거 어? 쓰는 거야?
어. 도전!
파이팅!
나와.
네, 다녀오겠습니다.
어, 나와. 아, 운전 잘해. 안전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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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운전. 음. 아빠 여기서 볼게. 누가 일 등 하나? 누가 일 등 하나 내려놔.
어, 저기 보세요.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돌려.
야, 바로 가니?
우와, 예쁘다.
이렇게 해서 찍으면 되겠네.
이렇게 해서 인증샷이야. 우리가 손 내밀어봐.
애기야, 주먹.
오케이.
형규야, 누나 따라 반대로 와봐.
약 먹고 나와라 그래야지. 자, 이모 보고 형규예요. 형규예요. 아, 마수비디.
야, 지우야.
빨리 찍어요.
만나 선생님 그럼 여기 앉으면 안 돼?
앉아. 어, 거기 앉아. 괜찮아. 봐봐, 기다려봐. 아, 나도.
왜요? 저 뒤에 분이세요? 알겠습니다.
재밌어, 수민아? 재밌어? 너 타, 가서.
나 무섭다, 야.
어, 왜 그래? 어, 왜 그래? 어, 왜 그래? 왜 그래?
괜찮으세요? 앞에 출발, 뒤에 분들은 정지.
제리는 어디서 났대? 자, 출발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 어, 마수빈 일 등!
마수빈 꼴찌.
<laughs>
일 등.
마수빈 출발! 출발!
마수빈 일 등.
와!
준비 시작.
<laughs>
마수빈 꼴찌.
이, 유유유유유유유. 수빈이 어딨나? 우리 마수빈 없어졌네.
여기 있지.
어이?
또 해봐. 노래를 시작하겠지.
정미도 곳에 숨어 있어. 이 언니처럼.
난 예수님.
형제야, 엄마.
난 예수님처럼.
혼자씩 좀 찍어봐. 한정아.
표정 봐, 왜 그래?
어. 예수님이네.
뭐 예수님 아니야 너?
예수님이라고 하면서 있어.
예수님.
아.
응? 응.
네, 안녕. 인사해야지. 삼촌 이모한테. 인사해. 들어가세요.
근데? 어디 가나요, 수빈아? 잘 잤어?
마라탕 집이요.
어?
마라탕 집이요.
몇 단계 먹을 건가요, 오늘은?
기억 안 나요.
영 점 팔 단계?
네? 아니, 저, 아니, 저 왜 이러고 있냐고요?
어.
저 아까 잠을 너무 많이 잤거든요. 몇 시간이냐고요? 한 시간이요.
한 시간 반 잤어, 수빈이.
응?
차에서 한 시간 반.
진짜?
자리 없나 봐. 대박.
사장님 다 식사하셨는데 생각나요.
다시 마라탕 집에 왔어요. 너무 맛있어서 생각나요.
크게 얘기해, 안 들려, 수빈아.
다시 마라탕 집에 왔어요. 맛있어서 은성 기억이 나요.
음.
이번 찐도 몇 개 했지? 맛있어?
근데 엄마랑 아빠는 이거 일 단계인가?
응. 응.
이 단계인가? 일단 이거 음, 이거 더 맵대요.
응. 응.
음, 이거 저는 음, 지난번보다 더 연해진 맛이고.
응. 다음 일 단계 도전해보자. 응.
응? 지금 영 단계야?
일 단계 아니, 어, 영 단계보다 영, 영, 영 점 팔. 삼 단계.
이게 제일 마, 매운맛이에요.
어떤가요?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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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자, 맛이 어떤가요?
거부감이 없고
어.
거부감?
땅콩 맛이 많이 나며 괜찮은 것 같아.
괜찮아요. 맛집이에요?
이거는 콩나물 맛이 와, 완전 많이 나고, 아니다, 아니다, 건두 맛이 확실하게 많이 납니다.
음.
음.
자, 여기서는 후식으로 아이스크림을 주죠? 뭐 잘라줄까? 가위로 잘라라, 엄마한테. 무슨,
여러분, 저거 뉴진만 저 처음에 봤을 때 뉴진스인 줄 알았어요.
음.
아, 왜 이렇게 바꾼 거야?
싸하하이 하이보이.
무슨 맛이야?
음, 망고 맛.
어, 맛있어? 음. 수빈이, 수빈아, 수빈이 시집, 시집 갈 거야?
응? 아니, 절대로 안 가.
왜?
가기 싫어.
아빠 엄마랑 평생 살 거야?
응?
진짜?
안 가, 안 가.
진짜? 알았어.
한 번 먹을 때마다 도장 한 번 찍어준대요.
우리 몇 개 받았어요?
세 개요.
우와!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만 더 먹으면 돼요.
일곱 번 먹으면 공짜네!
예!
가자!
밀어! 밀어! 밀랄 땐 밀어야 돼.